자, 십이월 십칠일 오늘의 하이라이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 증시부터 먼저 볼게요. 자, 미국 증시 나오는 얘기가 뭔 얘기 나오느냐. 돈. 돈 찍어, 돈 찍어, 빨리 돈 찍어, 돈 찍어서 보내. 추가 부양책. 이거 합의 안 돼요. 제가 봐서는. 뭐 구천억 달러, 뭐 합의가 되, 되지 않느냐 하는데 합의 안 됩니다. 이거. 왜 아직 미국 대선이 깰 거다 이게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 가지로 아주 지저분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건대는 그 최소한도 그 일월 오일 날인가 육일 날인가 에, 조지아주의 상원 의원 두 명이 아직 과반수를 획득을 못 해가지고 선거가 있어요. 그 선거 끝날 때까지는 합의안 통과 안 될 것 같아요. 미국 증시로 왔다 갔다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펀드 매니저들이 다 놀러 갔어. 미국은 벌써 휴가 시즌이야, 휴가. 걔들은 뭐 우리처럼 쫀쫀하게 하루 쉬고 그렇게 안 쉽니다. 통 크게 한 달 쉬고, 유럽 애들은 한 삼 개월 휴가 가잖아요. 예, 그래요. 어쨌든 뭐 미국은 돈 찍어서 빨리 보내 보내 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연준에서 돈 푸는 방식에 대해서 채권 매입을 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장기 채권을 매입을 하고 단기 채권을 팔겠다라는 얘기인데요. 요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고, 하여튼 시장에다 유동성 공급을 한다는 데 대해 가지고는 아직까지는 크게 이견이 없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아무도 안 가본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응? 제가 이 얘기 좀 드리면요, 저 돈 찍으면 마냥 되는 줄 알고 있어요. 에브리바디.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응? 아니 그러면 그냥 미국 윤전기하고 저기 뭐야 돈 찍는 종이만 있으면 그냥 나스닥 쫀쫀하게 나스닥을 무슨 뭐, 응? 뭐 이만 포인트 뭐 이런 게 뭐냐. 그렇게 보지 마. 그냥 팍 가만히 있어봐. 이거 안 움직여? 잠깐만요. 원래? 이거 안 움직인다? 뭐가 잘못된 게 이거. 어. 이게 여기서부터 돈 풀었잖아요. 여기, 여기 서브프라임 나올 때부터. 월봉이네, 월봉. 이천구 년도 어디 갔냐. 요거, 요거. 여기서부터 돈 찍어가지고 큐이 원, 큐이 투, 큐이 쓰리 삼조 오천억 달러 찍었죠. 이번에 오조 오천억 달러 풀었나요? 한 구조 달러 풀었어요.
회수가 안 됐어요. 여기서 찍은 것도. 그리고 주가만 여기까지 퍼올려놨어요. 실물 경기는 여기 있어. 아, 괜찮아. 얘들 만날 거야. 서브프라임 때도 그래서 만났어. 이때 사 년 만에 고점 뚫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예요? 육 개월도 안 됐는데 고점 뚫었어요. 그러니까 이 괴리가 이만큼 벌어져 있으니까 야 빨리 돈 집어넣어, 돈 집어넣어. 돈 안 집어넣으면 나 쓰러져 임마. 에, 그 얘기야 지금. 사실은 있잖아요. 사상 최대 버블장입니다 이거. 여기에 대해서 제가 공부를 좀 해가지고 이 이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지금 제가 미리부터 이런 얘기 드릴 필요는 없어요. 지금은 즐기면 돼요. 여러분들이나 저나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아직 안 죽었어요. 죽는 거는 시그널이 나옵니다. 인디케이트가 있잖아. 거기 일단 단기 신호부터 죽어요. 죽고 난 다음에 나옵니다. 아직 다 빠르게 살아있는데 그럴 필요는 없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가 뭔 얘기냐. 빨리 돈 넣어. 돈, 돈. 막 돈 안 집어넣으면 나 쓰러져. 그냥 비명을 지르고 있어. 그래도 나스닥은 잘 가요. 에스앤피도 잘 가요. 그죠? 일봉으로 보면 뭐 지지부진해서 그렇지. 괜찮습니다. 그리고 내일 정도에는 어, 제가 어디서 들은 소식이 있어가지고 내일 정도에는 물량을 좀 축소를 하든지 아니면 해지를 좀 걸어놓고 마감을 시켰으면 합니다. 내일이 금요일이잖아요. 이유는 묻지 마세요. 아셨죠? 이유는 묻지 마시고 일정 부분 현금 좀 만들어 놓고 내일은 종가 베팅을 안 할 생각이에요. 장중에만 매매하고 치울 생각이에요. 그렇게 해서 넘어갈 생각입니다. 아셨죠? 전부 다 이해가시면 일 번 한번 눌러보시고. 자, 그래서 지금 뭐 연준에서도 좋은 얘기 나오고 있고 돈 앞으로 집어 넣어준다, 넣어준다, 넣어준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그러나 실제 돈은 안 들어온다. 자, 제가 지금 오늘도 그랬죠. 니케이 봐라, 플러스잖니. 대만 봐라, 안 빠지잖니. 우리 거 오늘 장중에 한 일 퍼센트 빠졌을 때 얘들이 안 빠지면 끌고 올라옵니다 그랬죠. 대만이 영 점 삼이 빠졌죠. 지금 봐봐요. 우리 거 얼마 빠졌나? 따라 땡긴다니까 거짓말 안 시키고 영 점 영팔. 우리 게 좀 더 세네. 그죠? 다 끌고 올라왔잖아요. 내 말이 거짓말이에요? 아니잖아요. 그죠? 쫙 끌고. 요번 주 일요일 날 요 파동 공부 시켜드리겠습니다. 파동 공부 아셨죠? 신파동. 서호수의 역작입니다. 역작. 두 가지가 있죠. 일 번 먹라인, 이 번 신파동. 여러분들이 주식 선물에서 돈 벌려고 그러면 신파동은 필수적으로 강의를 들어야 됩니다. 초대박입니다. 아셨죠? 일요일 날 여덟 시에 강좌를 시작합니다. 기대 만땅 하시고 왕창 와요. 제가 또 실수하고 녹화 안 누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제가 녹화 안 한다는 얘기는 안 해요. 요즘 이제 정신이 까딱까딱 해가지고 에, 녹화를 못 누를 수도 있어요.
꼭 라이브로 와서 들으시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은 또 별일 없이 올려다 놨죠. 그러나 지금 문제는 뭐냐? 대형주, 지금 어저께, 자, 보세요. 여태까지 시장이 큰 것만 가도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이거예요. 대형주가 갑니까? 중소형주가 갑니까? 여기 방향 잘못 잡으면 한쪽은 손가락 빨아야 돼요. 응? 그죠? 그 대형주가 안 간 지가 벌써 한 오 거래일 넘었어요. 일주일이 넘었어요. 중소형주도 안 갔었어. 근데 어저께부터 얘들이 튀어나왔어요. 저는 예상을 하길래 이게 지금 대주주 요건 물량이 일반적으로 처리되는 게 크리스마스 이후에 연휴 이후부터 정도면은 괜찮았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이때부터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좀 빨리 나왔어요. 빨리 움직였죠? 그래가지고 어저께부터 움직여버렸다면 십이월 십육일부터 움직였어요. 그러면 이쪽일까 저쪽일까? 예, 오늘 보니까요. 이 중소형 주 쪽이 움직여요, 다시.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 주식 선물 쪽은 당분간은 집어넣어 놓은 거 일단 보초 쓰고 계셔야 돼요. 방법이 없고. 물량을 좀 줄이든지 너무 과도하게 들어간 사람들은 그렇다고 저쪽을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고 있는 현대차 이런 거는 버릴 필요가 없습니다. 뭔 얘기인지 이해가시면 일 번으로. 아니요. 이 전략 종목은 갖다 버리면 큰일 나요. 딴 놈은 안 가도 얘는 갈 거 아니요. 생각을 해봐. 고점 벗겨놓고 안 가고 있으면 어떡할겨. 아, 빠질 자리에서 안 빠지잖아요. 그러면 가는 거지. 뭐 어떻게. 안 그래요? 어? 주식은 그런 거야. 갈 자리에서 못 가면 두들겨 맞는 거고, 빠질 자리에서 안 빠지면 올라가는 거고. 그런 거 아니야? 아주 간단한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중소형 관련주들이 움직여요. 지금. 특히 소부장 이쪽은 주르륵 나와요. 오늘 뭐 보면은 말씀드렸던 해성 디에스라든지 유니테스트, 하이비전, 심텍, 심텍 쪽 실적 좋습니다. 에로티 백큐, 이 실적 좀 괜찮은 애들. 그 다음에 뭐 우리 그 했던 테스나라든지 서울반도체 안 죽었어요. 밀덱스 저런 애들도 아직 빤빤하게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어저께 밤에 쭉 불러드렸죠. 저기 엘비세미콘, 테스나, 그 다음에 엠씨넥스, 하나 마이크론, 그 다음에 테크윙, 테스, 뭐 원익 아이피에스 이런 애들 이거 안 죽었어요. 해성 디에스, 심텍 이거 다 올라왔잖아요. 이런 애들 쪽으로 일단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저런 애들을 어, 매매를 안 하면은 손해를 볼 가능성이 많죠. 그러니까 소외받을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 그거를 저기 하기 위해 가지고 진짜 좀, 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저쪽 애들이 주식 선물에 들어간 애들이 있냐? 없어요. 당분간은 전략 종목인 현대차 이쪽은 몰고 가는 거고요. 그거 빼고는 나머지는 일단 저쪽에 소부장 쪽이 있죠. 중소형주 쪽으로 진입을 해서 일단 그쪽의 시세는 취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종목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이놈도 사야 되겠고 저놈도 사야 되겠고 많아요. 레고캠 바이오 오늘 좀 쉬는 거예요. 이 정도도 못 쉬나? 얌전하게 잘 쉬는 거예요. 이 정도면은. 급변동이 없잖아요. 거래량이 하나도 없어. 이 정도 거래량이면은 괜찮아요. 얘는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 냅두시고 음, 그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뭐 특이한 거는 뭐 한국전력이나 가스공사 요런 유틸리티 관련 종목들이 들어오는데, 지금 제가 봐서는 파이브지 이쪽이 시동이 걸렸고, 그 다음에 반도체, 음, 이게 예상외로 빨리 가는 반도체 소부장 요쪽 애들 제가 핵심 종목으로 어저께 다 불러드렸습니다. 그쪽 애들. 그 다음 대형주는 여전히 쉬는 장세가 펼쳐지고 있다. 전체적으로 다 쉬죠. 지금 보면은 완전히 그냥 꼼짝도 안 하고 있어요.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그 포트폴리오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왔죠. 커버에 내가 다 간다고 그러잖아. 나중에 보라니까 내 말이 거짓말인가? 전부 다 거의 더블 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중소형주들이 먼저 움직임이 어저께 만약에 이게 지금 살았냐 죽었냐는 아주 간단해요. 가령 예를 들어서 어저께 한번 튀어나온 놈이 오늘 음봉 맞고 뒤로 빠져버리면 죽은 거야. 그거는 전체적으로 다. 그럼 다 플러스 키고 있잖아요. 그럼 이게 연속성이 나온다는 얘기거든. 이런 것들이 지금. 심택이네 이런 거 보면은. 그죠? 연속성이 나오는 거잖아요. 이게. 이런 것도 지금 연속성이 나오는 거죠. 이거 안 죽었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이거, 아, 이게 도는구나, 이쪽으로 오는구나 라고 캐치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뭔 얘기인지 이해가시면 삼 번 눌러보시고. 그 종목은 내가 다 불러드리고 지금 뭐 문자 보내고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아, 번호 좀 눌러봐요. 왜 또 고집 세우지 마시고. 그 내일 아침 또 절로 가면은 우리는 능력이 있으니까 팔고 또 따라가면 되고 그런 거지. 안 갈 것 같아요. 얘들이 조금 더 움직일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월 십칠일 오늘의 하이라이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질문 있으면 질문 주세요.